하나님의 징계가 예고된 대로 이런 거죠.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그날이 온 거예요. 우리가 열왕기하 십칠 장에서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하잖아요. 그래서 사마리아의 몰락이다. 근데 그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예고하신 대로 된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북왕국이 망하게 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이 군대를 끌고 와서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완전히 왕궁도 회파되고 성전도 회파되고 그 다음에 성전에서 사역하는 사람들은 다 처형당해서 죽고 일반 백성들은 다 끌려가고 완전히 폐허가 된 거잖아요. 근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이미 그들에게 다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게 아니라고요. 물론 우리는 그렇게 느낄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말씀하셨고 이미 우리에게 예고한 사건들도 꽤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게 무지한 거죠. 어제 본문 중에 특별히 일 절 말씀을 우리가 잘 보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슬프다. 이 성이여, 예루살렘이죠. 본래는 거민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히 앉았는고. 본래는 열국 중에 모인 자가 열국 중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뛰어나더니 이제는 어떻게 화를 당해서 이렇게 되었는가. 원래는 이제는, 원래는 이제는. 그러니까 세 번이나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는 과거를 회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폐허가 된 자신의 조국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됐는가. 원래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도성이었었는데 어떻게 이 도성이 이렇게도 회포가, 화폐가 되었는가. 회파되고 폐허되고 이렇게 몰락이 됐는가. 근데 우리의 인생도요, 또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거하고 거꾸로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 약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강해졌다. 원래는 우리의 믿음이 세상적이고 나 중심적이고 인간적이었는데 지금은 하나님 중심적이고 강해지고 말씀 중심적이다. 이건 멋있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이 사람이 원래는 안 그랬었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됐는가? 참 불행한 거죠.
이 사람이 매우 기도했던 사람이고 하나님 중심적이었고 말씀 중심적이었고 참 신실한 사람이었는데 사람이 어째 이렇게 됐는가? 이게 지금 두 가지겠죠. 하나는 처음에는 안 그랬었는데 훨씬 더 강해진 믿음의 사람. 처음에는 굉장히 강한 믿음이었는데 약화된 믿음의 사람. 둘 중에 하나겠죠. 물론 중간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폐허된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을 한번 비교해 보는 것도 좋겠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우리 눈에 번쩍 띄게 들어오는 말씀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셔야 됩니다. 십이 절에 보면 무릇 지나가는 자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내게 임한 근심 같은 근심이 있는가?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을 향해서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진노케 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셨다. 십삼 절 위에서부터 나의 골수의 골육이 보내요. 그리고 거기 보면 내 발 안에 계속해서 나로 그런 표현을 써요. 그 다음에 십사 절도 보면 내 죄악에 그렇게 나오고, 십오 절도 보면 주께서 내 지경, 십육 절 그를 인하여 내가 계속 나오는 그 표현이 일 인칭 단수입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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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어떻게 보면 지금 나라가 예레미야가 잘못해서 그런 건 아니죠. 예레미야는 사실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었고 자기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해서 눈물로 호소했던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계속 말하기를 나의 죄 때문에 그런 거다. 내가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러면서 계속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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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나의, 나의 이런 표현을 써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내려가 보시면요. 십칠 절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면에 있는 자를 명하여 야곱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예루살렘은 저희 가운데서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십구 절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불렀으나 저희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이 그런 것.
그 다음에 이십 절 여호와여 돌아보옵소서 내가 환난 중에서 그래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 보시면 이십일 절 저희가 나의 그렇죠. 이십이 절 저희 모든 악을 주 앞에서 나타내시고 나의 모든 죄악을 보면서 지금 예레미야는 자기가 회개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죄를, 우리의 죄가 아니고 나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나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계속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나오는 것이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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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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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게 다 보면 일 인칭 단수, 자기에게 그 책임을 돌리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정말 신실한 성도의 신앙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또는 가정적으로, 우리 공동체적으로, 국가적으로, 그리고 교회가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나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대부분 누구 때문에, 누가 잘못해서 그런 거죠. 그럼 누가 회개해야 되고 누가 돌이켜야 되고 누구 때문에 그런 거라고 다들 말하죠. 근데 이렇게 지금 예레미야처럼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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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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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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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예요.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그 다음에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렇게 보면 지금 예레미야가 회개하면서 나의 죄라는 표현을 써요. 내가 회개하고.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성경을 보면서 발견해야 됩니다. 우리가 물론 같이 회개해야 되죠. 그러나 우리는 이 범위를 좀 이렇게 좁혀서, 아, 내가 기도하지 못했구나, 나의 죄구나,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내가 회개합니다. 예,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우리가 나부터 회개하고 그 잘못의 원인을 내게 우리가 돌릴 수만 있다면 우리의 공동체는 살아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대부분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당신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요. 여러분 이래서 그런 거예요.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남편 당신 때문에 그래요. 내가 기도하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당신 왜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모든 책임을 남편에게, 모든 책임을 아내에게, 모든 책임을 부모에게, 모든 책임을 누구 누구 누구에게 돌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해답이 없는 것이다. 예, 정답이 없죠. 길이 없는 거죠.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공동체 생활을 한다면 우리의 공동체는 소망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나부터 내가 내 죄가, 내 죄 때문에 이렇게 모든 원인을 내게 돌리고 내가 먼저 회개한다면 우리의 공동체는 살아날 것이다 하는 생각을 강하게 하는 겁니다. 꼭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집에 가셔서 그 일 인칭 단수 표현이 몇 번이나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 네, 보시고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한번 동그라미 한번 쳐보자고요. 십이 절. 무릇 지나가는 자여 너희에게 관계가 없는가? 내게 임한 근심 같은 근심이 있는가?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십삼 절. 위에서부터 나의 골수의 뿔을 내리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베푸시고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고적하여 곤비케 하셨도다. 십사 절. 내 죄악의 멍에를 그 손에 묶고 올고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곤고케 피곤케 하셨으며 내가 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붙이셨다. 이게 수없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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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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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나의 그러잖아요. 네, 한번 맨 끝으로 한번 가볼까요? 다시 한번 이십 절. 여호와여 돌아보옵소서. 내가 환난 중에 마음이 괴롭고 마음이 번뇌하오니 나의 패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으로는 칼의 살육이 있고 집에는 사망 같은 것이 있나이다. 이십일 시작. 저희가 나의 탄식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고 나의 모든 원수가 나의 재앙을 들어 주께서 이렇게 행하심을 기뻐하나이다. 주께서 반포하신 나를 이루게 하시리니 저희가 나와 같이 되겠나이다. 그렇죠? 음, 그에 보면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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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이제 우리부터 이제부터는 한번 누구의 책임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자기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미루지 말고 이제는 한번 나 때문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더욱 기도하게 될 것이고 내가 먼저 회개하게 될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나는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I'm right. 나는 옳아요. 그런데 you are wrong. 당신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공동체들이 가정이든 어디든 문제가 많고요. 해결이 없어요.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한번 보자고요. 나라를 보면 사람들이 다 당신 때문이라고, 당신들이 잘못해서 그런 거라고. 그런데 정말 우리의 민족 가운데, 이 백성 가운데 자기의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내 죄 때문에 이 민족, 이 민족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하나님 내가 잘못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다고 자기의 가슴을 치는 사람들이 있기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많진 않죠. 우리는 모든 문제를 나로부터 시작되었다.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다라고 이제는 누구에게 말하지 말고, 당신들은 다 옳아요. 그런데 내가 잘못된 거예요 라고 한번 생각을 바꿔보자고요. 아멘. 그래서 you are right. 당신들은 다 옳아요. I'm wrong. 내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말한다면 우리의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하나 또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잠깐 피해간데 일부러 남겨둔 거예요. 십팔 절 시작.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기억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근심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와 소년들이 사로잡혀갔도다. 지금 다 폐허가 된 예루살렘 왕궁도 다 무너졌죠. 성전도 다 무너졌죠. 사람들도 다 끌려갔죠. 어떤 사람들은 죽임을 당했죠. 어디 하나 성한 곳이 없는 예루살렘을 보면서 첫 번째로 예레미야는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다른 겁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 왜 이러시죠? 하나님 왜 이러세요? 우리가 뭘 얼마나 잘못했다고 하나님 이러시는 겁니까? 이렇게 말한다면 우리는 매우 철이 없는 신앙이에요. 철이 없는 신앙. 이해하시겠죠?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누구 탓을 하거나 다른 사람 탓을 하거나 하나님께 원망하는 신앙은 정말 철이 없는 그 유아기적인 신앙이다. 그런데 우리는 사실 이런 신앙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가 매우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막상 문제를 만나면 대부분 다 다른 사람 탓합니다. 내 탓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제가 많이 못 봤어요. 거의 다 누구누구 탓했고, 두 번째는 내가 기도 많이 했는데 왜 이러냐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금식했는데 왜 이러냐고, 내가 새벽 예배 잘 드렸고, 내가 십일조 드렸고, 내가 주일 성수했죠. 아이, 그거는요 당연한 겁니다. 뭘 당연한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따집니까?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한다니까요. 하나님, 제가 십일조를 안 했어요?
하나님, 제가 주일 성수를 안 했습니까? 하나님, 제가 새벽 예배를 안 했습니까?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요. 그 뜨거운 때도 내가 열심히 주를 섬겼고 추울 때도 열심히 섬겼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대부분 우리는 그런 자세를 합니다. 믿음이 아주 좋은 사람도요, 막상 어려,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잖아요. 제 경험으로 보면 성도들 중에 십중팔구는 하나님 탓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십일조 안 했어요? 하나님, 제가 뭐 하나님 앞에 뭐 특별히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요. 대부분 우리는 그 범주 안에 들어있어요. 다른 사람 탓을 하고 누구를 탓하고, 그리고 위로는 하나님께 우리가 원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옳습니다. 그러잖아요. 십팔 절에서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이 말은 하나님은 옳습니다. 하나님 잘못한 거 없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멋있잖아요. 우리는 이런 신앙까지 성숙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 너무나 유아기적인 신앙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굉장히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아닌 경우도 많더라고요. 막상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면 아니더라고요. 매우 유아기적이고 매우 성숙하지 못한 그런 모습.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이 말은 거기다 써놓으세요. 이렇게 줄 그어놓으시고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거기까지만 줄을 그으시고요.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 원망스럽고 우리는 잘했는데 하나님이 왜 이러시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예레미야의 시각에서 예레미야는 신앙적 안목에서 말하기를 하나님은 옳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 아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자고요. 아멘. 예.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왜 그러시냐고 불평하는 그런 신앙에서 벗어나야 돼요. 어쩌면 예레미야야말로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죠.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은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예레미야야 너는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 예레미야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 저는 아이라 말도 못하고요. 근데 하나님이 너는 그렇게 하지 마라.
내 말을 너의 입에 주어서 내가 말할 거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는 가서 전하기만 해라. 근데 지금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서 그 말씀을 전한 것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그 말씀 안 듣고 결국은 이렇게 황폐하고 몰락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것들 다 자기 탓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저의 죄를 저 때문에 모든 잘못을 자기에게 돌리면서, 그러나 하나님은 옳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백 퍼센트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원망하지 말자고요. 잘못하면 우리가 잘못한 거죠. 실수했으면 우리가 실수한 거죠. 하나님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일 퍼센트의 실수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분은 정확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원망하겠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한다니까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인간인데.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다 써놓으세요. 십팔 절 앞에다가 조그맣게 써놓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는 의로우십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맞습니다. 내 생각과 다르지만 하나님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자꾸 하나님을 내 틀에 맞추면 안 돼요. 하나님을 제한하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내 틀에 맞추려고 그래요. 내 틀에. 내가 만든 틀에다가 하나님을 딱 맞추려고 그래요. 어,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절대자이십니다. 모든 것을 그분의 뜻에 따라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실수가 없으신 완벽하신 분이세요. 예, 우리의 틀에 맞춰놓고 우리의 생각대로 안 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탓하고 나면 안 된다. 그분이 백 퍼센트 맞고요. 우리가 틀린 거예요. 아멘. 우리 이제부터 우리의 신앙의 관점을 바꾸자고요. 예, 관점을 바꾸자고요. 사람에 대해서도 당신이 다 옳아요. 당신이 다 옳아요. 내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자고요. 아멘. 그러면 우리는 달라질 거예요. 우리의 관점이 달라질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다 옳습니다. 목사님, 제가 잘못했어요. 이런 관점을 가지고, 목사님 나는 기도를 열심히 하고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들이 기도 안 해서 그런 겁니다 라고 말한다면 저의 관점이 틀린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인 제가 기도하지 않았고요. 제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목회하지 않았어요. 그것은 모두가 다 저의 책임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바꿔서 말하면 안 돼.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도 다 잘하셨어요. 장로님들도 다 잘하셨어요. 권사님들 다 잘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잘못해서 그런 겁니다 라고 말한다면 우리의 공동체는 정말 성숙한 공동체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절대적 의로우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 은혜 주십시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기회 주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이래 자기 주장을 내려놓지, 내려놓자고요. 하나님 나 십일조 했어요. 그거 당연한 건데요. 저 주일 성수했어요. 그거 당연한 건데요. 저 열심히 새벽 기도했어요. 그거 당연한 건데요. 당연한 걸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 제가 잘못, 하나님 부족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자고요. 아멘. 그러면 우리는 개인적으로 신앙이 정말 성숙한 신앙이 될 것이고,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 우리가 속한 이런 공동체들이 정말 멋있는 공동체, 누구 하나 원망 없이 누구 하나 판단하지 않고 정말 멋있는 공동체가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폐허가 되고 완벽하게 몰락한 자신의 조국을 바라보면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호소했으나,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하시고 의로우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을 탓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라고 말하고 자신 탓이라고 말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기도를 보면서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반대의 길로 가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면 남편을 탓했고 아내를 탓했고 부모를 탓했고 환경과, 환경과 조건을 탓했고 우리의 자녀들을 탓했습니다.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 목사님이 잘못한 것이고 우리 장로님들이 잘못한 것이고 우리 중직자들이 기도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고 우리가 잘못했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말하고 고백하는 그런 믿음으로 이제부터는 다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로움을 주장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우리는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제부터 우리의 관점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뀜으로 나도 주님 앞에서 온전히 성숙하게 하시고 우리도 함께 거룩하게 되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공동체와 가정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예레미야처럼 자신의 잘못이라고 가슴치며 호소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저들의 기도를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받으시고 하늘로부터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